안녕하세요 여러분, 바디히어로 MR.LEE입니다. 최근 사계절 내내 공기가 맑은 날을 경험하기 어려울 정도로 미세먼지가 자주 발생하면서 기관지와 호흡기 관련해서 많은 주의가 필요한 시기인데요. 과연 구독자 여러분들은 장기간 미세먼지에 노출될 경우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잘 알고 계신가요? 미세먼지는 사람의 눈으로는 식별이 힘든 정도의 아주 작은 크기의 먼지로 호흡기를 거쳐 폐 깊은 곳까지 침투하여 호흡기 질환을 유발하거나 혈관 안을 돌아다니면서 인체 곳곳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크기가 작은 탓에 폐를 통해 혈관에 침투해 염증을 일으킬 수 있는데, 이 과정에서 혈관이 손상되면서 협심증, 뇌졸중의 위험을 높인다고 합니다. 특히 어린이가 성인에 비해 각종 면역 기능이 약하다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인데요. 성인에 비해 체질량 지수 등이 낮아 흡수율이 높고 배출률이 낮으며 각종 유해물질이 체내에 남아있을 가능성이 커서 독성에 노출될 경우 향후 성장과 발달에 영향을 미치므로 부모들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즘 같은 때 꼭 알아둬야 하는 호흡기 지킴이, 우리 아이, 우리 가족이 미세먼지에서 살아남기 위한 필수템 베스트 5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대치동 학원가에 밤만 되면 공회전하는 부모님들에게 희소식인 필립스 차량용 공기청정기 고퓨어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타고 움직이는 자동차 실내 공기는 상상 이상으로 유해성 바이러스, 세균, 초미세먼지 및 배기가스에 무방비하게 노출되어 있습니다. 특히 자동차라는 특성상 쉽게 노출되어 있는 유해물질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어야 하는데요. 필립스 고퓨어 슬림라인은 독자적인 HESA, HEPA 기술을 적용한 3중 필터 거름 방식으로 빠르고 강력한 공기 정화력을 가지고 있으며 미세먼지, 바이러스, 유해물질, 악취까지 확실하게 제거하여 신선한 공기를 가득 채워줄 수 있는 뛰어난 성능과 효율을 자랑합니다. 또한 차량 내에 미세먼지 농도를 실시간으로 측정하여 공기 청정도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으며 강력한 모터를 탑재하고 있어 빠르고 안정적인 쾌속 정화가 가능합니다. 이런 면에서 필립스 고퓨어는 차량용 공기청정기 중 성능 1위, 구매율 1위를 자랑합니다. 시동을 키면 자동으로 on off되는 기능까지 생각해 우리 아이를 위해 밤낮으로 학원에 라이딩해주는 엄마들에게 사랑을 듬뿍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두 번째, 요즘 대치동 엄마들 사이에서 입소문으로 불티나게 팔리는 일명 대치베리, 베스처 보이젠 베리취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목과 코, 눈까지 따끔거릴 정도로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인 요즘, 우리 아이를 지키기 위해 엄마들의 핸드백 속에 하나씩 꼭 들어있는 베스처 보이젠 베리취. 일반적으로 많이 알고 계시는 베리류들은 슈퍼푸드로 널리 알려져 비타민C, 식이섬유, 항산화 성분 등 다양한 기능성 물질을 함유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중 보이젠베리가 가장 뛰어난 슈퍼베리로 선정되었습니다. 보이젠베리는 블랙베리, 라즈베리, 로건베리를 교배한 나무딸기의 일종으로 기관지, 호흡기에 좋다는 안토시아닌, 엘라그산 등의 다량의 폴리페놀과 높은 수준의 비타민C를 함께 함유하고 있어 면역력, 호흡기에 도움을 주는데요. 이 성분들은 호흡기 속의 면역 체계를 강화하여 손상된 세포의 복구를 활성화시키며 상처가 난 조직의 수를 줄여준다고 합니다. 뉴질랜드 글로벌 원료 기업 아나제닉스사에서는 이런 보이젠베리를 활용한 특허 원료 베리취를 개발했다고 하는데요. 최근 nutrition 브랜드 베스처가 아나제닉스사와 독점 계약하여 보이젠 베리취라는 제품으로 출시해 판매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누구보다도 면역력과 호흡기 관리에 관심이 많은 대치동 엄마들이 우리 아이들이 학교 갈 때, 학원 갈 때 핸드폰은 안 챙겨줘도 베리취는 손에 꼭 쥐어준다는 SNS 대란템, 폴리페놀 함량이 높아 항산화 식품으로 꼭 주목해볼 일명 대치베리, 베스처 보이젠 베리취입니다. 세 번째, 미세먼지에 그대로 노출되는 피부를 구원할 기발한 뷰티템, 방패크림으로 유명한 샐러리그룹 어반쉴드 크림입니다. 심해지는 미세먼지로 건강에 대한 우려가 커지는 가운데 클렌징이나 피부 보호 기능을 가진 이른바 anti-pollution 화장품이 인기 열풍이라고 합니다. 이제는 화장품이 미용 목적을 넘어 피부 보호 목적으로 진화하고 있는데요. 모든 미세먼지로부터 지켜줄 내 아이의 크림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어반쉴드 크림에는 천연 보습막인 플루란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피부의 보호막을 형성해 미세먼지뿐만 아니라 유해물질들이 피부 속으로 침투되는 것을 차단하고 내부의 수분은 빠져나가지 않도록 붙잡는 역할을 합니다. 어반쉴드 크림은 검증된 전문 임상기관을 통해 미세먼지 차단 효과 및 피부 자극지수 0.0을 판정받아 안정성이 검증된 피부 무자극 제품으로 면역력이 약한 우리 아이들, 민감하고 예민한 피부에도 안심하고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런 점에서 어반쉴드 크림은 가족 구성원이 다 같이 쓰기 좋은 구원템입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미세먼지로부터의 구원템은 다이슨 퓨어쿨 공기청정기입니다. 깨끗한 실내 공기를 위한 공기청정기는 이제 필수 생활가전이 되었는데요. 다이슨 공기청정기는 미세먼지, 악취와 가스를 자동으로 실시간 감지하여 방 구석구석까지 공기를 정화합니다. 안전하게 봉인된 필터 시스템은 가스를 제거하는 활성탄소 필터와 미세한 알러지 유발물질과 0.1 마이크론 미만의 입자를 99% 제거하는 HEPA 필터로 구성되어 혁신적으로 미세 입자를 제거해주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1초당 290리터의 부드럽고 강력한 바람을 분사하는 air multiplier 기술로 방 전체에 깨끗한 공기를 순환시킵니다. 또한 내장된 필터 알림 기능이 각 필터의 교체 시기를 알려줘 쉽게 교체할 수 있다는 점과 다이슨 링크 앱을 통해 기기를 제어하고 실시간으로 공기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내 미세먼지를 효과적으로 경감시키며 호흡기 알레르기 질환 및 천식 악화 예방에 적합한 다이슨 큐어쿨 공기청정기. 이제는 우리 가족이 머무르는 실내 환경도 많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단시간에 해결할 수 없는 미세먼지를 완벽하게 차단하는 네이필티 마스크입니다. 매년 증가하고 있는 미세먼지 공포가 1년 내내 지속되고 있는 만큼 마스크 찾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인터넷 주문 폭주 및 물량 대란 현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마스크의 사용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는데요. 혹시 이제까지 KF80, KF94 이런 숫자들에만 신경 쓰셨나요? 물론 필터의 기능도 중요하지만 이제는 누설률에도 주목해야 합니다. 아무리 필터가 좋다 한들 가장자리가 들뜨게 되면 그 속으로 들어온 오염물질들을 다 마시게 된다는 사실인데요. 특히 움직임이 많은 아이들에게는 얼굴형에 꼭 맞게 밀착되는 마스크를 사용하는 것이 필요한데, 오늘 추천드리는 제품인 네이필티 마스크는 누설률을 강력히 보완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가장자리까지 막아주는 디자인으로 제작되어 귀 조절끈을 통해 얼굴에 딱 맞게 조절하면 미세먼지 차단 효과는 올라가고 김서림 또한 방지됩니다. 그러면서도 4중 구조의 필터를 통해 미세먼지를 완벽하게 걸러줍니다. 식약처 인증 완료는 물론 필터 교체가 가능하고 가드를 간편하게 물에 세척하거나 고온수에 삶을 수 있어 언제나 깨끗하게 위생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제품 구성은 유아용, 청소년용, 성인용으로 나누어져 있어 온 가족이 함께 구매하여 오래 쓰기 딱 좋은 제품이라 안 그래도 구하기 어려운 이 시국에 더더욱 구매하기 위한 쟁탈전이 치열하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미세먼지에서 살아남는 필수템 리스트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호흡기 보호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기인 만큼 예방수칙을 철저히 지키고 규칙적인 운동으로 면역력을 높이면서 우리 아이, 우리 가족들이 미세먼지로부터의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최대한의 예방이 중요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